자, 오답백서 몇 페이지냐? 어, 그래. 사십칠 페이지 일 번 들어갈게. 요약 문제인데. 자, 이글 같은 경우는 일단 실제적으로 뭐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 근데 어, 나중에 일단은 저기 순서와 단서 될 수 있는 거 but this idea later 이런 것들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주제에 관련된 부분이라면 어떻게 보면 이쪽 부분이 이제 주제라고 하겠지. 자, 메인이라고 할 수는 있는데, 어, 근데 이게 메인이지만은 딱 뚜렷하게 이게 확 꼬집어서 그 메인이라고 하기에는 어쨌든 주제 문제로 이렇게 나올 것 같지도 않고, 그래, 일단 한번 보면서 볼게. 자, 왜 달이 더 크게 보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던지지. 사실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거에 이제 해답이 주제문이야. 그래서 아까 얘기했다시피 선생님이 이렇게 그 핑크색으로 형광펜 친 부분이 이제 주제라고 하는 거고. 자, 뭐 할 때? When low. 자, 부사절에서 이거는 뭐 it is가 생략돼 있겠지. 자, 그 수평선 위에 아주 낮게 걸려 있을 때. 자, 뭐 하는 대조적으로? As opposed to high in the sky. 자, 뭐 하늘 높은 곳에 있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자, 왜 수평선에 가깝게 이렇게 낮게 떠 있을 때 그것이 더 크게 보입니까? 그랬더니 그 키워드는 is appear, 보인다입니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 그 달, optically, 시각적으로 그 달은 is the same size, 똑같은 크기입니다. 두 경우에 있어서 실제적으로 똑같대. 시각적으로 딱 봤을 때. 자, 그러면 이러한 optical illusion, 시각적인 환상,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시각적인 착시는 is caused, 야기되어집니다. 뭐에 의해? 바로 눈의 잘못된 시각적인 어떤 인식. 눈이 잘못된 시각적 인식에 의해서 발생하는 바로 이게 시각 착시 현상이다. 이 얘기야. 자, 이게 주제야, 이게 주제. 자, 그럼 이제 계속 간다. When the moon, 달이 바로 그 스카이라인 위에 있을 때, 스카이라인이라고 하는 것은 왜 그, 어, 하늘하고 이제 구분선이지, 구분선. 그 스카이라인에 있을 때, there are trees. 나무들이 있고, 빌딩이 있고, 그리고 산들이 있습니다. 뭐 할? 형용사지. 그것과 비교할. 그치? 여기서 그것은 달이지. 달과 비교할 이런 나무, 빌딩, 산들이 있다 이거야. 그리고 그것은, 자, 뭐 한다? 줍니다. 그것에게 뭘? 어떤 크기, 그리고 거리에 대한 어떤 감각, 또는 여기서 perspective는 원근감이다. 원근감을 줄. 그러니까 이런 산, 빌딩, 나무들이 있습니다. 여기선 병렬이야. 자, 그 달과 비교할 이런 것들이 있고 또 뭐 할 엑스와이지. 자, 그것에게 어떤 그 크기감이나 어떤 거리감을 줄 나무, 빌딩, 산들이 있다 이거지. 그지? 자, 그런데 그러나 하지만 이제 대립되는 얘기겠지?
그러나 up in the 아니 up high in the wide open night time sky. 자, 뭐야? 그 아주 탁 트인 밤하늘 그 높은 곳에 there are none of these earth-based landmarks. 거기에는 없습니다. 뭐가? 이러한 땅을 기반으로 하는 어떤 지형지물이 없습니다. 비교를 위한. 그치? 밤하늘에는 그냥 덩그러니 깜깜한 밤만 있잖아. 하늘만 있잖아. 그치? 그리고 그 달은 보입니다. Dwarfed. 작아져 보입니다. 뭐에 의해서? 바로 거대한 어두운 우주에 의해. 그지? 깜깜한 우주 안에 이렇게 달이 하나 떡 보이는 거니까 실제적으로 시각적으로 작아 보인다 이거지. 그러면서 you can test this idea. 당신은 이 아이디어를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By stretching out your arm. 너의 팔을 쭉 펴고 그리고 너의 새끼 손가락을 자 뻗음에 의해 뭐 하는 동안? 바로 큰 떠오르는 달을 보고 있는 동안. 그지? 자, 달을 보면서 손을 쭉 뻗어서 새끼 손가락을 탁 펼치란 말이야. 이렇게 함에 의해 이걸 테스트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 크기를 너의 어, 손가락 그 손톱과 한번 비교해라. 자, 그리고 나서 later, 나중에 그 더 작은 달을 측정해라. 자, 먼저 이제 큰 달을 한번 측정해보고 너희가 봤을 때, 그 다음에 나중에 더 작은 달, 그러니까 하늘에 이렇게 둥그렇게 떠 있는 수평선에 가까운 게 아니라 그 달을 한번 측정해라. 뭐에 의해서? 바로 어, 손가락 손톱 방법에 의해 다시 한번 측정해봐. 자, 그러면 어떻게 되지? You will find. 너는 발견하게 될 거야. 뭔가 이 달의 크기가 equals 똑같다는 것을. 뭐와? 그 똑같은 손가락 손톱과 똑같다는 것을 뭐? 네가 일찍이 사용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까 그 얘기지. 크기는 똑같은 크기다. 이 얘기를 다시 한번 반복하고 있지. 그래서 뭐 이게 만약 빈칸 문제를 낸다 그러면 음, 뭐 이런 부분이 이제 빈칸에 나올 수 있는데 뭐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아. 어. 그리고 굳이 또 나올 수 있다 그러면 또 이런 부분, 이런 부분. 그 달의 크기가 그 똑같은 손톱과 똑같다, 동일하다, 뭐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좀 빈칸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뭐 주제문이 나온다고 하면 그렇게 뭐 난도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리고 뭐 아주 뭐 조금 쪼잔하게 낸다고 하면 이제 순서 문제가 낼 수 있는데, 일단 순서 문제는 이런 단서들이 있다. 음, 근데 그렇게 순서 문제나 뭐 문장 넣기 문제로 좋지는 않다는 거 그냥 이렇게 명심하고, 그러니까 제일 첫 번째로 준비를 한다 그러면 좀 빈칸 문제를 대비하도록 했으면 좋겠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자.